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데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잘못과 죄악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주님의 사랑으로 다 덮으시고 주의 은혜로 주님 다 덮으셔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해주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내 자랑과 내 자식 지식과 내 아버지 하나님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순전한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은혜 안에 안식하게 하시고 은혜 안에 자유하게 하시고 은혜의 힘으로 강하게 되어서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우리 자신을 이기고 사는 이런 복이 있게 하옵소서. 오늘 또 은혜 베푸신 주님 앞에 온 마음을 다하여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할 때에 이 예배가 주 앞에 상달되게 하시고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한 사람도 그저 왔다 그저 가지 아니하고 은혜의 주님을 깊이 만남으로 가지고 온 문제가 해결받고 상처가 치유되고 질병에 고침받고 주님 안에서 소망과 꿈과 힘을 얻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 오셔서 말씀하시고 어루만지시고 주님이 정말 터치하여 주셔서 모두를 다 새롭게 만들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사십육 장입니다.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늘 안아주시니 찬양하라.